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요거는 저희 기성 모델 3개가 입고됐습니다. 기성인데 저희가 재고를 하나씩, 이게 이제 1등급이다 보니까 여러 개를, 한 모델을 여러 개 하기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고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 전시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고 있고요. 이제 1등급만 계속 지금 발주를 넣고 있다가 또 조금은 저렴한 3등급 이제 기성글러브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3등급도 지금 발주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한 3주 정도 후에 3등급도 이제 출시가 될 거고요. 일단 요거 오늘 입고된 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들어오자마자 글러브 문의 주신 분이 계셔서 사진을 보여드렸더니 그냥 고민도 안 하시고 바로 구매를 결정하셨습니다. 와이드 패턴이고요. 1등급 재팬 킵, 그리고 테네시탄 끈피고요. 그리고 가격은 27만 9천원에서 따로 연락 주시면 아시죠? 그렇게 말씀드리고, 일단은 와이드 프로가 아니거든요. 이게 와이드 프로가 아니라서 제 손이 미디움인데 딱 맞습니다. 이거 길들이까지만 하면은 너무 괜찮은 글러브가 아주 탄탄하고요. V웹 그리고 골드로 메이저 자수도 들어갔습니다. 요것도 판매가 됐기 때문에 또 2, 3주 후에 또 재입고가 됩니다. 베이스볼엠에서 또는 베이스볼엠은 등록을 하고 품절 처리를 바로 해서 이제 구매는 바로 못 하시지만, 관심이 있다 그러면 따로 연락을 주세요. 제가 그러면 이거를 뭐 빠르게 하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해서 요거는 구입을 하실 수 있게, 물론 좀 기다리셔야 되죠. 최소 3주, 2주 정도 이상은 기다리셔야 되니까 요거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매는 가능하십니다. 물론 시간이 걸리지만. 그리고 두 번째, 외야입니다. 외야 클래식하게 T자 웹을, T 웹을 했고요. 그 다음에 빨강, 빨강 요 두 부분만 포인트를 넣어서 약간 안정감 있는 느낌, 등 쪽을 바라봤을 때는 안정감 있는 느낌으로 했고, 요것도 1등급 재팬 킵입니다. 포구면이 아주 결이 너무 좋습니다. 가죽의 우리가 갖고 있는 지문처럼 그런 가죽의 그 뭐랄까, 너무 좋거든요 지금. 그리고 향도 너무 좋고, 그리고 생각보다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지금 요 검정 부분 가죽은 테라다 킵입니다. 그리고 외야는 오각을 위주로 하고 있어요. 이게 좀 이쁜 것 같아서. 내야는 이쪽에 M자 로고, 기존의 예전 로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외야는 여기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쪽에 저희 자수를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검빨, 누군가는 그럽니다. 검빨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근데 검빨을 많이 찾으세요. 그리고 제가 검빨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뭐 응원하는 팀은 키움이지만, 예. 버건디 글러브는 사실, 예, 판매가 너무 안 되기 때문에, 예. 검빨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저는 탄색도 좋아하고요. 그냥 검정색 좋아합니다. 검정색. 왜냐하면 검정색 가죽이 항상 옳아요. 항상 좋고요. 항상 탄탄하고. 그렇기 때문에 검정 위주로 저희가 기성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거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세미 오더가 있었어요. 뭐 기존에 뭐 자수를 좀 뺀다거나 뭐 간단하게 하면은 좀 빨리 생산을 하고, 근데 그게 지금은 안 돼서 약간은 오더가 3주 정도 걸리니까 조금 오래 기다리는 느낌이 나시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3주는 금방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 뭐 글자를 넣고 싶다, 아니면 웹 색상을 바꾸고 싶다, 웹 디자인을 바꾸고 싶다 이러면은 오더를 빨리빨리 주시면 최대한 뭐 시간을 좀 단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이후에도 계속 외야 글러브 입고 되니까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일루미트입니다. 일루미트 아주 좋죠. 이것도 빨강 들어가 있고요. 검정, 그리고 웰팅을 베이지로 해봤습니다. 이 탄 색깔, 테네시 탄하고 가장 흡사한 느낌이 나게 탄색 웰팅은 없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럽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것도 베이스볼엠 들어가시면 사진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가죽 결이 딱 빛에 반사되면서 은은하게 광이 나고, 가죽의 이런 느낌, 가죽의 어떤 주름, 주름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래요. 요거 손금 같은, 예, 아주 가죽 결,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예. 포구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저희가 기성을 생산하기도 하지만 이게 샘플링 개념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각인이 각도는 맞는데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투수 패턴이나 일루미트 닭발 같은 경우 그 두 가지는 이 포구면의 각인 없이 저희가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상태 너무 좋고요. 예, 탄탄하고 진짜 하드하다. 1등급 재팬 킵이지만 굉장히 하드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런데 요게 이제 조금 오른쪽으로 치우쳤죠. 예, 사용상의 지장도 없고 뭐 완전 삐뚤어진 것도 아니지만 요 부분 제가 B급으로 판단을 해서 제가 2만원 할인해서 판매를 할 거니까 요거 관심 있으시면, 예, 좀 혜택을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이게 뭐 길들이기 이렇게 하고 나면, 예, 크게 뭐, 예, 전혀 뭐 뭐랄까 미관상 그런 안 좋은 느낌도 없으실 거예요. 예, 이렇게 비틀어졌기 때문에. 어쨌든 요거는 제가 비정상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완벽한, 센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을 해서 그렇게 조금 가격을 내릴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테네시탄, 아주 퀄리티가 좋은 테네시탄입니다. 네, 이쪽도 가죽 결이, 물론 이것도 좋은데요. 이게 특히 좀 가죽 결이 느껴지는 그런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아주 탄탄하고, 닭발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닭발을 쓰다 보면 약간 공을 뱉어낼 때, 물론 이게 이 부분이 단단해서 뱉는 부분이 있지만 포구면이 좁아서 뱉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길들이기를 정말 잘해야 되고 글러브질 정말 잘해야 되는데, 요거는 그런 거에 비해서 조금 더 안정감이 더 있습니다. 좀 더 넓고 좀 더 깊어서, 대신에 무조건 이건 거의 211 착수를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 닭발 패턴을. 근데 확실히, 깊고 넓으니까 안정감이 훨씬 좋습니다. 아무튼 요 닭발까지 요 세 가지 모델 기성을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쯤에는 베이스볼엠에서 판매 중일 거니까, 많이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새롭게 입고되는 기성이 있으면은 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